그리고 드레스실은 이게 보면 그 체크무늬의 벽지가 있죠. 이게 이제 수입 벽지예요. 이제 옛날에 한 10년? 10몇 년 전에는 수입 벽지 매장도 있었어요, 일산에. 그때는 진짜 수입 벽지 너무 유행하던 때라서 막 매장까지 막 차려서 가면 막 수입 벽지 보고 막 그랬는데 지금은 다 사라졌어요. 패턴 벽지를 잘 안 하니까. 근데 패턴 벽지를 안 하는 것만이 능사는 아닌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무조건 막 패턴이 있거나 어떤 모양이 없거나 그냥 무조건 민무늬여야 되고, 이게 인테리어는 진짜 돌고 도는 것 같은 게, 옛날에는 패턴 벽지 같은 거나 뭐 꽃무늬 벽지도 막 지겨워서 막 너무 지저분하다까지 느꼈단 말이에요. 너무 많이 하니까. 근데 요즘에는 아예 안 하잖아요. 진짜 막 근 막 8, 9년 내에는 한 번도 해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. 그게 왜 그러냐면은 적정하게 포인트를 썼었어야 되는데 너무 막 여기저기 남발해서 그런 거예요. 그래서 패턴 벽지든 뭐 꽃벽지든 어떤 뭐 그런 좀 느낌 있는 벽지들은 아예 그냥 머릿속에서 지우는 것보다, 요즘에 그런 거 누가 해 이렇게 지우는 것보다는 공간별로 맞게 맞는 곳이 있으면 이쁘게 쓰는 것도 저는 좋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이런 패턴 벽지를 얘기를 하셔서 아싸 그러고 이제 빨리 골라갖고 한 거죠. 네. 그래서 여기는 이제 화장대를 놓고 그 다음에 이제 옷장을 놓고 나머지 옷 모자라는 거 아까 그 이제 드레스실로 가겠죠.